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에서 규모 사 점 구의 지진이 발생한 이후 여진이 이어지면서 더 강한 지진이 발생하는 게 아니냐는 불안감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주에선 최근 십 년 사이 매년 열 차례 이상 지진이 관측됐고 우리가 살고 있는 곳까지 흔들리는 지진이 발생하면서 제주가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것도 확인이 됐습니다. 이번 지진이 왜 발생했고 왜 그나마 피해가 없었는지 분석해봤습니다. 신윤경 기자입니다.
우르르 하는 소리에 놀란 엄마가 아이를 안습니다. 바로 휴대폰에서 경보음이 울립니다. 카메라가 크게 흔들리고 매장에 있던 이용객은 밖으로 나갑니다. 한창 근무 중이던 공무원들도 지진을 감지하고 매뉴얼에 따라 밖으로 대피합니다. 서귀포 서남서쪽 사십일 킬로미터 해역에서 발생한 규모 사 점 구의 지진. 제주 서남부 지역에서는 거의 모든 사람이 진동을 느낄 정도의 지진이 감지됐습니다.
갑자기 우르르르 막 그런 웽 하는 굉음이 일어나면서 그 주방 바닥이 막 다 진동이 오고, 근데 너무 가스 쓰다가 또 다시 지진이 일어날까 봐 영업을 안 했어요.
이번 지진은 국내에서 발생한 지진 중 열한 번째 규모로 상당한 위력을 지녔지만 다행히 큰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진앙지가 해역에 있었고 깊이도 십칠 킬로미터로 비교적 깊은 곳에 위치한 데다 좌우로 흔들려 에너지 전달이 상대적으로 적었기 때문입니다.
어, 다행히도 이번 지진 역시도 이제 옆 주, 이제 좌우로 움직이는 주향이동 단층으로 발생을 해서 어, 지표로 지-, 도달되는 에너지를 줄이는데 도움이 됐던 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은 안심해선 안 된다고 말합니다. 제주에서는 지진 관측이 시작된 천구백팔십육 년 이후 규모 이 이상의 지진이 백십사 차례 발생했습니다. 발생 위치를 그림으로 확인해보면 섬 전체를 둘러싼 띠 모양이 확인되고 서부 지역 남북 측과 동부 지역 남북 측에 집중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간 규모가 이에서 삼 정도로 잘 느끼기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이었지만 작은 지진이 계속되면 다음에는 큰 지진으로 언제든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잔지진들이 많아지게 되면 큰 지진도 증가한다라는 지진학적인 어떤 특성이 있는데요. 큰 여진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지진에 대한 대응 태세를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지진의 여진이 일 년 이내에 언제든 다시 발생할 우려가 있는 데다 제주가 안심지대가 아니라는 점이 확인된 만큼 대응 체계 마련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JIBS 신윤경입니다.